안녕하세요, 리치뚱띠TV입니다. 오늘은 3D 운전교실을 했습니다. 오늘은 3D 운전교실이 고속도로가 업데이트가 되었어요. 와! 엄청나네요. 바로 업데이트 하겠습니다. 업데이트하러 고! 플레이스토어는 안되고 원스토어여야 합니다. 저번처럼. 그리고 검색에서 3D까지 치면 3D 운전교실이 나옵니다. 클릭하고 업데이트를 바로 해보겠습니다. 업데이트! 오, 업데이트가 되었어요. 바로 실행해 보겠습니다. 오, 전에는 26.8 버전이었는데 이제는 26.9 베타로 바뀌었어요. 그러면 고속도로 입구까지 가겠습니다. 고속도로 입구까지 가겠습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고! 일단 공항 쪽으로 가야 해요. 300km! 안 돼! 박았어! 오, 도로가 많이 변해 있어요.
고속도로 입구까지 왔습니다. 고속도로에 대한 자세한 리뷰는 다음 편을 기대해주세요. 자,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보고 싶은 게임 있으면은 댓글 남겨주시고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한테 큰 힘이 됩니다. 그러니까 꼭꼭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